그거 배달 음식 아니죠?
아니에요.
아니, 저 케이스는 두부 아니면 낫또야.
네. 네, 저희 집 냉장고인데요. 이거 요즘에 콩국수 시원하게 콩국물이고요.
콩물.
콩물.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요즘은 이렇게, 이렇게 배달하는 두부가 있어가지고요.
다 콩이네.
콩여사네.
그다음에 두부에서 나오는 각종 비지. <laughs> 비지에다가 매일매일 챙겨 먹는 거예요. 바로.
오십 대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뼈 건강을 튼튼하게 유지하고 있는 골밀도 달인이 있다고 합니다. 자, 이분의 뼈 건강 상태 궁금하시죠? 보여주세요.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골밀도 검사 수치가 일 점 이, 플러스 일 점 이가 나왔습니다. 오십 대 여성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높은 수치죠. 이 중년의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일 점 이로 유지하고 있다는 것은 상위 십삼 점 팔 퍼센트 안에 드는 그런 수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골 감소가 시작됐는데 오십 대 정말 몇 살이신지도 궁금하고 어떻게 뼈 관리를 하셨는지.
예. 그러니까요.
습관도 궁금하고.
오, 신기하네요.
자, 그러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정한 골밀도의 달인.
골달.
바로 이 자리에 있습니다.
어? 이 자리?
골밀도 달인의 정체는 서희선 선생님.
그래, 오늘 어...
서희선 선생님.
그래, 오늘 어쩐지 오늘 약간 오스카 느낌이더라. 그래, 오늘 맞아.
이야, 입이 안 다물어지시네.
선생님.
세상에.
부럽네.
맞습니다. 바로 접니다.
어쩐지 오늘 블링블링 하더라.
목소리부터 남달랐어요.
그러니까.
공부도 잘하신 분이 저렇게 뼈까지, 튼튼해.
뼈까지.
사실 어, 저희 집안은 완전히 약골 집안입니다.
예?
저희 외할머니가 골절이 두 번 있으셨었고요. 아. 저희 엄마를 포함해서 여자 형제가 네 번 있으신데 모두 다 골다공증이 있으신데 다가 큰 이모는 한 다섯 번 부러지셨거든요.
오.
굉장히 심각한 골다공증 집안 가족력이 있는 저희는 집이죠.
근데 저는 이 골다공증에 가족력이 있다는 건 또 처음 들어봤거든요.
어, 가족력 있습니다.
그러네.
우리가 그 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요, 어머니의 골밀도가 낮으면 딸의 골밀도가 낮을 위험도가 다섯 배 증가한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높다고.
아, 유전력이 또 있구나.
아니, 선생님께서는 지금 집안이 무슨 통뼈 집안도 아닌데 나이는 같은 오십 대라고 그러고 어떻게 평소에 관리를 하셨길래 <laughs> 저렇게 좋은 성적을 받으셨는지 굉장히 배가
그러게.
질투가 나시고,
아프고, 네,
부럽죠,
예.
저는 속상해지고
사실.
어, 골감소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그러네요. 그렇지, 시작되고 있는데.
예. 그래서 서희선 선생님이 골다공증 가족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중년의 나이에 골밀도 달인이 될 수 있었던 비결을 영상으로 담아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야, 이거 진짜 궁금하다.
메뉴를 좀 바꾸시는 게 어떨까?
뭐 진료 보시는 거죠?
그냥 일반적인
네.
네.
진료하시는 모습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안녕하십시오. 네.
어, 지금 약간 쉬는 시간.
오, 틈틈이 운동. 오, 발레리나 같은데요.
오.
원래.
이야.
한 십 년 전에 논문에 이제 발레리나의 골밀도에 대한 연구 결과를 봤는데 너무 발레리나들 골밀도가 좋다는 연구가 있길래 어, 그런가? 생각해 보니까 정말 그 동작들이 다 한쪽 다리로 지지하고 한쪽을 이렇게 들면서 체중이 거기 쏠리니까 뼈에 자극도 되고 근육도 많이 생기니까 결론적으로 골밀도를 올리는 데 크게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삼십 번 정도 이렇게 은근히 하다 보면 땀도 나고요.
틈날 때마다 선생님께서 쭉쭉 다리를 펴는 스트레칭 같은 걸 동작을 하셨는데 그거는 뭐 움직이고 일어나 계시고 이유가 뭡니까?
네. 맞아요.
사실은 뼈에 가장 나쁜 거는 가만히 있는 거거든요.
아,
어.
그래서 우주 비행사들이 중력을 받지 않아서 뼈가 다 삭는다고
음.
아
말씀드렸잖아요.
아, 아.
그렇구나.
그래서 뼈와 연관된 근육, 가만히 있으면 그다음에 관절까지 다 느슨해지기 때문에 어쨌든 정말 엉덩이를 붙이지 않으려고 엄청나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실제로 뭐 장시간 앉아 있는 것이 만병의 근원이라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 영국 유니버시티 칼리지 런던에 따르면요, 우리가 앉아 있는 시간이 늘면 늘수록 기억력과 사고 능력의 저하가 일어나는 걸로 나타나 있고요. 또한 미국 암협회는요, 좌식 생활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한 이십일 년간 추적 조사를 했어요. 십이만 오천 명을 대상으로 한 이 조사에 따르면요, 하루에 여섯 시간 이상 앉아 있는 사람이 여섯 시간 미만으로 앉아 있는 사람에 비해서 사망률이 약 십구 퍼센트 정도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야,
그러니까 제가 아까 보니까 우리 그 통뼈 서희선 선생님은 계속 움직이시잖아요. 예, 이게 가족력도 이기고 그다음에 지금 중년의 골다공증도 이기고 하는 게 자꾸 움직이는 습관이 아닌가, 뭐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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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어, 밖으로 나가셨는데?
밖 야외예요.
자, 뼈 건강 지키는 또 하나의 방법이 옷을 벗어야 됩니다.
어? 어?
어?
어.
피부에 직접 자외선이 닿아야 되니까요. 산책을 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타민 D.
한 오 분에서 십 분이면요. 비타민 D 영양제 안 드셔도 돼요. 이 여름 햇빛은 정말 강렬하기 때문에 비타민 D가 충분히 합성이 됩니다.
얼굴에 무슨 저렇게 화장을 하시고 뭘 해놓으면.
아니, 아니, 여기, 여기.
팔다리.
피부 말고 여기 팔에, 팔.
팔에, 팔에.
왜 이렇게 화가, 화가 나셨어요?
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화가 나셨어요?
네.
네.
노출, 노출.
그러니까 얼굴은 선크림 바르고 팔다리.
어, 그치. 팔다리에만,
팔다리만.
제가 예.
몸통에만.
오히려 더 너무 많이 쬐면요. 이 노화가 되니까 저도 십 분 돼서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근데 지금 퇴근길에 뭘 좀 사오신 것 같아요.
장을 보셨나?
우와, 배달 음식 아니죠?
뭐 떡볶이 아니에요, 떡볶이?
아니에요.
아니, 저 케이스는 두부 아니면 낫또야.
아닙니다. 네. 예, 저희 집 냉장고인데요. 이거 요즘에 콩국수 시원하게 콩국물이고요.
헐.
콩물.
콩물.
콩물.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요즘은 이렇게, 이렇게 배달하는 두부가 있어가지고요.
다 콩이네.
콩여사네.
아, 네.
검은
홍여사, 홍여사.
그다음에 두부에서 나오는 각종 비지.
콩 너무 좋아.
<laughs> 비지에다가 매일매일 챙겨 먹는 거예요. 바로 낫또입니다, 낫또.
낫또, 검은 낫또.
정말 중요한 게 비타민 케이 투인데 그게 이, 이 낫또예요. 뭐 치즈의 한 백 배 정도까지 많이 들어있어요.
치즈의 백 배?
그렇게 좋아요?
굉장히 많아요. 예.
진짜?
아마 지구상에 존재하는 음식 중에서 비타민 케이 투 자체로 많이 들어있는 건 낫또만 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저는 하루에 한 오십 그램, 이렇게 시중에 파는 거 한 팩 정도는 그 정도는 먹고 있습니다.
너무 관리를 잘하시는 골밀도 달인 골달 서희선님의 뼈 건강 관리법을 살펴보셨습니다.
그러게요. 이야. 네네.
자, 다들 어떻게 보셨습니까?
어쨌든 저는 가장 눈길이 갔던 거는 낫토였거든요.
또 낫토. 낫토죠. 예.
이 낫토가 혈관 건강에 굉장히 좋다고 들었긴 했는데 뼈 건강에도 굉장히 좀 도움이 될까요?
어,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뼈 그러면 비타민 D만 생각을 하잖아요.
네.
근데 낫토에는 비타민 K가 많아요. 이 비타민 K는 어떤 역할을 하냐 하면은 우리 혈관, 연조직에 있는 칼슘을 끌어내 갖고요, 혈액 속으로 눕습니다.
에이. 음.
그다음에 혈액에 풍부해진 이와 같은 칼슘을 바로 뼈나 치아로 보내요.
음.
그러니까 골다공증이 굉장히 좋고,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서 낫토를 꾸준하게 먹으면 골다공증이 좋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음.
근데 제가 아까 발견한 게 있는데
네.
음.
특히 검은 콩을 고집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그 일반 대두보다 검은 콩에 이 여성 천연 여성 호르몬이 함량이 굉장히 월등히 높아요.
오.
어, 그리고 뭐 껍질에 있는 그 검은색 안토시안 함량도 매우 높아서 적극 추천합니다.
아. 오늘부터 저도 정신 차리고 좀 낫또를 챙겨 먹어야 됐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음.
네.
뭐 먹을 때 좀 주의할 점 같은 게 있을까요?
약 중에 항응고제가 이제 와파린이라는 약이 있습니다.
네.
근데 그 약을 드시는 분들은 낫토를 섭취하기 전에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어.
왜냐하면 낫토에 있는 비타민 K가 그 와파린의 약효를 조금 저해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와파린을 드시는 분들은 이 낫토를 섭취하기 전에 전문가와 꼭 상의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